어, 경제 뉴스나 뭐 세상 돌아가는 게 가끔 너무 복잡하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래서 아, 핵심만 딱 알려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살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고등학교 진로 선택 과목 경제 안내 자료예요. 이 과목이 도대체 어떤 내용을 다루고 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요. 청취자분께서 아, 이 과목이 중요하구나, 이런 가치가 있구나, 이걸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수준에서 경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어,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이게 사실 자료를 보면요. 고등학교 경제 과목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뭐 돈 계산 기술 이런 걸 가르치는 게 아니더라고요. 훨씬 더 근본적인 목표가 있어요. 그 첫 단추가 바로 경제학적 사고방식, 이걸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선택의 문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한정된 용돈으로 뭘 살까 고민하는 거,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 경제학적 사고방식이요. 그게 음, 정확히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그냥 뭐 합리적으로 생각해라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여기서 말하는 경제학적 사고라는 건 뭐랄까 그 기회비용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선택함으로써 포기해야만 하는 다른 가치. 이걸 항상 생각하는 거고요. 또 한계적 사고라고 해서 음, 추가적인 행동 하나가 가져올 이득이랑 비용을 이렇게 비교해보는 방식. 이런 걸 의미해요. 자료에서도 합리적 의사결정 태도를 기르는 걸 되게 강조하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정답 맞히기 이런 게 아니라 주어진 정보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려는 그 과정 있잖아요. 그리고 태도. 이걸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 이론 암기가 아니라 세상을 좀 보는 하나의 틀, 생각하는 방식을 배우는 거네요. 그럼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어떤 걸 다루나요? 자료에 보니까 미시경제 이야기가 좀 나오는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미시경제 파트에서는요, 시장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 수요와 공급을 배워요. 이걸 통해서 가격이 어떻게 딱 결정되는지, 그리고 그 가격이 우리 사회의 부족한 자원을 어떻게 나눠 갖게 하는지, 즉 뭐랄까 자원 배분의 효율성, 이걸 이해하게 되는 거죠.
아, 자원 배분. 네네.
근데 시장이 항상 완벽한 건 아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환경오염처럼 그 거래 당사자 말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고, 이런 걸 이제 시장 실패라고 부릅니다.
시장 실패요? 아, 그니까 시장 혼자서는 해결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군요. 자료를 보니까 이럴 때 정부가 좀 개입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던데요?
네, 정확해요. 시장 실패가 발생하면 정부가 예를 들어 세금을 부과한다든지 아니면 뭐 국방이나 치안처럼 시장에 맡기기 좀 어려운 것들 있잖아요. 그런 공공재를 직접 공급하는 방식으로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
이게 미시경제에서 다루는 정부의 역할이에요.
음, 그럼 경제 전체를 보는 거시경제는 어떤가요? 그 뉴스에서 자주 붙는 거 있잖아요. 뭐 경제 성장률이나 실업률 같은 거. 그런 이야기겠죠?
네, 맞아요. 거시경제는 진짜 비유하자면 나무 하나하나가 아니라 숲 전체를 보는 거예요. 국가 경제 전체의 성과를 재는 거. 그 국내 총생산, 지디피 개념부터 시작해서요. 왜 경기가 어쩔 땐 좋아졌다가 또 어쩔 땐 나빠지는지, 이른바 경기 변동이죠. 그리고 물가는 왜 오르는지, 인플레이션 문제, 실업 문제는 또 어떻게 발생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룹니다. 그리고 이런 거시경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부가 세금이나 정부 지출을 조절하는 거, 이게 재정정책이고요. 또 중앙은행이 이자율이나 시중에 풀린 돈의 양, 통화량을 조절하는 통화정책, 이거 어떻게 쓰는지 배우게 되는 거죠.
아하, 재정 정책이랑 통화 정책이 바로 그런 거였군요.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는 몰랐네요. 그럼 국제 경제는요? 요즘 뭐 해외 직구도 진짜 많이 하고 환율 변동도 막 피부로 느껴지는데 이것도 당연히 다루겠죠?
그러며 당연히 다릅니다. 국제경제 파트에서는 왜 나라마다 잘 만드는 물건이 달라서 서로 무역하는 게 더 이득인지, 그 비교 우위 이론 같은 거요. 그리고 자유무역이랑 반대로 수입을 좀 제한하는 보호무역이 각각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탐구하고요. 뭐 해외여행 경비나 수입품 가격에 직접 영향을 주는 환율이 있잖아요. 이 환율이 외환 시장에서 어떻게 결정되고 또 이 환율 변동이 수출입은 물론이고 국가 경제 전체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지 이걸 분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진짜 우리 생활이랑 너무 밀접하게 연결된 내용들이네요. 이게 단순히 뭐 대학 잘 가려고 배우는 걸 넘어서서 사회를 이해하는 기본적인 소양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렇습니다. 결국 이 과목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경제 원리를 잘 이해해서 복잡한 현실 경제 문제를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능력, 이걸 키우는 데 있는 거예요. 단순히 지식을 막 쌓는 걸 넘어서서 계속 변하는 경제 환경 속에서 스스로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힘, 이걸 길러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그 태도가 강조되는 거예요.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비판적으로 보고 합리적으로 판단하려는 태도 말이죠.
네. 결국 경제를 배운다는 건 세상을 읽는 또 하나의 중요한 언어를 배우는 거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정말 정확한 비유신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배움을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볼까요? 아까 자료에서 환율 변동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다룬다고 했잖아요. 아마 청취자분들도 최근에 해외여행을 가셨거나 아니면 뭐 마트에서 수입된 물건 살 때 가격 변동 같은 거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 경험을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환율이라는 렌즈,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전과는 어떤 점이 좀 다르게 보이시는지, 경제 원리가 우리 삶에 진짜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곱씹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겁니다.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환율이라. 음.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시간이 경제라는 이 복잡한 퍼즐을 맞춰나가는데 좀 작은 실마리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보는 또 다른 눈을 뜨는 즐거움, 계속해서 호기심 잃지 마시고요.